사랑의 콜센터가 2020년 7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했다. 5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2020년 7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 사랑의 콜센타, 2위 나 혼자 산다, 3위 놀면 뭐하니 순으로 분석됐다고 밝혔다. 구창환 소장은 1위를 기록한 사랑의 콜센타 브랜드에 대한 링크 분석에서는 즐겁다, 집중하다, 도전하다가 높게 분석되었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임영웅, 김호중, 영탁이 최대 분석되었다. 긍부정비율 분석에서는 긍정비율 85.93%로 분석되었다라고 설명했다. 트바로티 김호중이 매끈한 미남의 면모를 선보였다. 김호중은 5일 자신의 SNS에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라는 글을 게재했다. 함께 공개한 사진 속 김호중은 다이어트로 한층 날렵하고 부드러워진 얼굴선과 또렷한 이목구비를 자랑한다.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나는 문제없어, 동생 날이 갈수록 인물이 환해지는구만, 사랑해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김호중은 현재 JTBC 예능 프로그램 위대한 베테랑에서 체중 감량을 위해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 한편 김호중은 최근 군 입대를 둘러싼 논란에 휩싸였고 이에 대해 소속사 측은 이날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스폰서와 군 비리에 관한 의혹은 명백한 허위사실이며 명예훼손이라며 모든 절차를 현재 법적으로 진행 중이며 민형사적으로 처리하고 있으니 법에서 판결나는 모든 것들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겠다고 입장을 밝혔다. 트바로티 김호중 예능 블루칩다운 존재감을 뽐냈다. 김호중은 지난 4일 오후 방송된 KBS 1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의 2020 상반기 왕중왕전에 출연했다. 2020 상반기 화제 노래 특집 첫 출연에 4승을 거두며 우승했던 김호중은 이날 제일 최근 왕으로서 멋진 노래를 준비해왔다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기대감을 높였다. 특히 김호중은 크로스오버 팀 포레스텔라의 챔피언스 무대에 가슴이 뛴다. 포레스텔라의 노래를 가까이서 듣는 건 처음이다. 왜 노래를 라이브로 들어야 하는지 깨닫게 됐다고 생생한 소감으로 벅찬 감동도 전했다. 뮤지컬 배우 최정원이 11년 전 김호중을 방송에서 만났던 일을 떠올렸다. KBS ETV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의 최정원은 2020년 상반기 왕중왕전에 출연했다. 2020년을 불후의 명곡 우승으로 시작한 최정원은 새해 들어서 매일 생긴 습관이 생겼다. 공연 연습하러 가기 전에 불후의 명곡 트로피에 입맞춤을 하고 나간다. 오늘은 한 세 번 했다고 말하며 왕중왕전 트로피에 욕심을 냈다. 최정원은 김호중과의 인연을 공개했다. 11년 전 SBS 스타킹에서 고딩 파바로티로 출연했던 김호중을 만났던 최정원은 그때 지금 하늘에 있나 생각될 정도로 천상의 목소리를 들었다.
제 방송 인생에 가장 큰 감동을 줬다고 극찬했다. 이에 김호중은 대기실에서 내순 도르마를 부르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 현재 김호중은 음악과 방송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오는 8월 16일 단독 팬미팅 우리 처음으로를 개최한다.